자, 우선 지금 요걸 딱 보시면은 뭐가 제일 먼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 위에서부터 쭉 봤을 때. 우선 전사 클래스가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왜 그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전사 객체 생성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클래스 전사 해서 여기까지는 오셨어야 하고, 자, 그래서 봤더니 자, 그 안에 지금 변수가 뭐뭐 있는 거예요? 나이라는 변수하고 a 무기라는 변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걸 이제 눈치채셨겠죠? 자, 그래서 나이라는 변수를 만들 건데, 자, 요 앞에 자료형 뭐 붙여줘야 되죠? 그쵸? 왜 여기 지금 이십이라는 숫자를 담아야 되니까 요 앞에다가 int 나이 이렇게 해줘야 될 거고, 자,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을 텐데 이 뒤에 이제 a 무기라는 얘도 지금 변수로 지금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요. 아, 얘는 그럼 앞에다가 뭘 붙여야 할까? 자, 그래서 만약에 어 지금 요 활 있으니까 아까 전에 활처럼 아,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누가 좋아해요? 얘는 좋아하겠죠? 자, 근데 누가 싫어해요? 얘가 싫어하겠죠? 자, 쟤는 지금 하나만 되는 거잖아요. 그쵸? 누구만 쓰니까? 이렇게만 해놓으면 활만 쓸 수 있는 거잖아요. 활에만 연결시킬 수 있는 거니까. 그쵸? 자, 그래서 이제 뭐 또, 아, 그럼 활은 좀 안 되려나? 그럼 칼로 해줘야 되려나? 이러고 칼로 했어요. 그럼 이제 누가 좋아해요? 얘만 좋아하고 얘는 또 싫어하겠죠? 자, 오직 딱 하나밖에 지금 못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나는 칼도 이용하고 활도 이용을 해서 게임을 해야 되는데 두 개 다 이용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뭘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우선은 계속 뭐라고 할 테니까 그거부터 만들어 봅시다. 클래스 칼, 활, 클래스 칼. 이건 왜 만든지 아시죠? 여기서 지금 객체 생성했으니까 클래스 필요하니까 만들어 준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아, 그러면은 나 두 개 다 써야 되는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드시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뭘 해주면 돼요? 아, 그럼 변수를 만들 때 무기라고 해서 만들고 활도 칼도 무기야 라고 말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쵸? 우리는 칼도 활도 무기라고 하는 거를 알고 있잖아요. 자, 근데 칼도 무기고 활도 무기야라는 거를 우리 사람은 알고 있지만 자바 지금 알고 있나요? 모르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요? 우선은 요 무기라는 거를 사용을 하니까 요 리모컨 때문에 요것도 있어야 된다라는 걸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칼은 무기야, 활은 무기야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extends 무기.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무기 클래스가 맡은 역할은 뭐예요? 그냥 칼하고 활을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무기라는 이름으로. 이해되실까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시켜보면 오류가 나지 않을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에서 지금 아까 전 거 이해가 안 된다라고, 문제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셨는데, 자, 우리 전사에 지금 이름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을 수 있잖아요. 전사가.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A 전사에 이름이라고 해서 칸이라고 해놓은 거죠. 자, 이쪽에서 이렇게 칸이라는 이름을 집어 넣었다라는 건 뭐예요? 이름이라는 변수가 당연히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지금 전사에서 스트링 이름 이런 식으로 넣어드린 거고요. 자, 그 상황에서 내가 지금 그 전사한테 활을 쥐어준 상태에서 쥐어준 상태에서 이제 공격하라고 명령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 과정이 뭔 거예요? A 전사한테 공격해! 라고 지금 시킨 겁니다. 자, 이건 뭐예요? 얘는 변수였지만 얘는 지금 exe 실행 함수인 거죠. 그쵸? 자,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은 얘는 어떻게, 어떤 능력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칸이 활로 공격합니다. 그쵸? 자, 근데 지금 요 밑에 보면은 아까 이름이 뭐 칸이 이런 식으로도 있었어요. 자, 이거는 뭐냐? 아, 사람이 그 뭐 개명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뭐 처음에는 내 이름이 칸이었는데 칸이로 이름을 바꿨어요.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전사의 이름이 칸이 이런 식으로 그렇게 넣었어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공격이라는 명령어를 실행을 했을 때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칸이가, 그래서 여기다 아까 전에 가를 써놨었죠. 칼로 공격합니다. 이런 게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공격이라는 method가 필요한 건데 그게 지금 구현되어 있지 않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또 문제가 생기는 게 공격이라는 method를 만들 때 그냥 한 번에 칸이 활로 공격을 합니다. 그대로 써가지고 출력을 하면은 무슨 문제가 생겨요? 만약에 이름이 바뀌었어. 개명을 했어. 그러면은 개명을 했는데도 계속 칸이라고만 나오겠죠? 칸이, 칸이 말고. 어쨌든 여기서 공격이라는 method를 지금 호출한 거잖아요, 제가 지금. 그쵸? 자, 그러면 우선 뭐가 필요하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쪽에 요 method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우선 아셔야죠. 그쵸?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얘가 지금 하는 일이 뭐예요? 뭐가 뭐로 공격합니다. 요게 지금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근데 제가 만약 아무것도 모른 채로 어, 카니가 활로 공격합니다. 자, 요렇게만 썼어요. 자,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나와요? 자, 무조건 이름이 바뀌든 뭐가 어쨌든 항상 카니가 활로만 공격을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칸 대신에 뭘 써줘야 된다라는 걸 아시는 거예요? 여기 있는 이름 요걸 이용을 해야겠다라는 거를 딱 아시고 나서 우리 저거 어떻게 사용했어요? This 기억나실까요? This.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 다루려고 하면은 this 리모컨. 리모컨으로 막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자, 객체가 이제 new, new 뭐야? new 전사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가 만들어져요? 객체도 만들어지고 객체가 자기 자신을 조종할 수 있는 리모컨도 만들어지는데 그 리모컨을 객체 스스로 뭐라고 부른다라고 했어요? this라고 부른다라고 했고 거기서 이제 뭘 쓰겠다라는 거예요? 이름. 요거 지금 가지고 오겠다라는 거 요거 요거. 그쵸? 자, 이렇게 써도 되는데 실행을 해보면 자, 지금 봤을 때 이름은 잘 바뀌어 있는 거 보이실까요? 칸이랑 카니로. 그쵸? 지금 이름까지는 잘 바뀌었어요. 반영이 잘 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우리 아까 전에 그림으로 설명을 했지만 이번에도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온라인 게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사람이 어? 잠시만요. 어, 그림을 진짜 못 그렸는데 요런 사람이 있다라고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게임을 하게 되면은 항상 슬롯이라는 거 혹시 게임하다 보면 무기 장착 슬롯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뭐 장갑 이런 것도 막 장착할 수 있고 헬멧, 뭐 신발, 뭐 부츠 막 이런 것도 장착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어떤 무기를 이렇게 딱 장착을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장착을 시켜줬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무기 뭐 칼, 활, 그쵸? 자, 그래서 그걸 지금 장착을 시켜주려고 하는데 얘한테 지금 공격을 시켰더니 얘는 지금 무기를 들고 무기를 지금 이용을 해서 지금 싸우고 있나요? 아니면은 그냥 맨손으로 막 싸우고 있나요? 공격 명령을 받았는데 얘는 무기를 쓰는 게 당연하지만 얘 지금 무기 관련해서 뭐 무기 쓰고 있나요? 안 쓰고 있죠. 그냥 손으로 막 공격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하시는 분들이 또 생겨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무기를 출력을 한번 해줘 볼까? 이러고서는 무기 써야 된다라고 했더니 아이, 오타가 생겨나네요. 뭐 A 무기. 자, 이렇게 또 막 그냥 출력을 시켜주시는 분들이 또 생겨나시죠. 자, 무기를 출력하는 게 아니라 뭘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무기를 작동시켜야 되는 거죠. 그쵸? 자, 저렇게 A 무기 출력만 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뭐 아까 전에 막 골뱅이 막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냥 출력하면은 막 골뱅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A 무기 뭐 작동 이런 식으로 시켜주시면 되겠죠. 자, 작동 버튼이 지금 요 무기 안에 있나요? 지금 얘가 무기 작동시킨다라고 했는데 요 A 무기, 요 무기 클래스에 있어요?
여기서 지금 작동시킨다라고 한 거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버튼이 없죠. 자, 여기 뭐 연결되어 있는 칼이든 활이든. 자, 그래서 그러면은 칼을 작동시키기 위해서 여기에 뭐 void 작동 이렇게 해서 this 점 아니지. 자, 우선 여기다가 작동이라는 걸 만드셨어도 요 무기에도 꼭 그 작동이라는, 우선 여기다가 칼 작동, 활 작동. 자, 이렇게 했다라고 해도 요 무기에 작동 버튼이 꼭 있어야 되죠. 왜 필요하죠? 자, 우리 이전에 음, 여기서 지금 공격, 공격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공격 버튼이 없으면은 실행됐었나요? 안 됐었었죠. 자, 그러면은 뭐가 필요하다라는 걸 안 거예요? 아, 우선 그 리모컨에 버튼이 필요하겠구나 라는 게 지금 눈에 들어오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도 이런 식으로 얘는 뭔가 기능을 부여하려고 만든 게 아니라 이 클래스는 좀 불쌍하게도 그냥 리모컨 전용 리모컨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작성을 해준 거죠. 버튼이 필요하니까 뭐 여기다가 뭘 작성을 해도 어차피 여기서 다시 재정의 할 거니까 얘는 뭐 어차피 안 나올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은 어떻게 나오죠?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어디 갔어? 이렇게 전사가 바로 이렇게 작동을 시키는 게 아니라 얘만 가지고 있을 때 이렇게 뭐 이름과 뭐로 공격합니다. 이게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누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할 일을 위임을 시켜줘야겠죠. 얘네들한테. 그쵸? 지금 요것만 가지고 누가 이동, 누가 작동이 돼야 되는 거예요? 뭐 칼이 작동이 될지, 뭐 활이 작동이 될지.
지금 연결되어 있는 애가 활인지 칼인지 이걸 보고 나서 우리가 작동을 시켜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아무거나 막 작동시키면 안 되는 거죠. 연결되어 있는 거에 따라서 결정이 돼야 되는 거다 보니까. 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우리 회사 가보면은 제대로 설명 안 해주고서 어떤 갑인 상사가 있는데 막 일을 하라고 해요. 그래놓고서는 그 을인 직장 상, 직장 그 직원이 일 이상하게 해가지고 오면은 왜 너 나한테 안 물어봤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있죠. 자, 얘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지금 자바에서도. 자, 그것처럼 지금 이 전사가 그런 사람인 거죠. 뭘 요구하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누가 누구, 누가 활작동, 누구는 칼작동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데, 자, 지금 보면은 어디 갔어? 전사 객체가 지금 있고 여기 뭐 칼, 여기 활, 뭐 이렇게 있는 거죠. 자, 지금은 이름은 어디에 들어있어요? 이름은 여기에 들어있죠. 그쵸? 자, 그래서 얘가 지금 갑인 건데 얘가 누구한테 일을 시키는 거예요? 칼하고 활한테 일을 시키겠죠. 자, 그리고 얘가 이제 일을 시킬 때마다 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름을 알아야 되잖아요. 얘가 지금 전사가 갖고 있는 요 이름을 알아야 되죠. 그쵸? 얘가 지금 이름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얘가 작동을 시킬 때 요 일을 이제 얘한테 시키려고 하는 건데, 요 일을. 자, 이랬을 때 얘가 요 이름에 대해서 알려주고 이름을 시켜야, 일을 시켜야 되는 건 거죠, 지금. 이해되실까요? 그러면은 정보가 넘어가야 되는 거고, 정보를 주고 나서 쟤한테 어, 이대로 일해와, 어, 이거 이대로 일해와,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한테 이 정보를 주고서 뭐 아이스크림을 사와 이랬을 때 얘가 제대로 아이스크림 사오는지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정보를 줘야 되는 것처럼 제가 여기서 뭐 얘는 홍길동이야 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얘가 우선 매개 변수잖아요. 지금 매개 돼야 된다, 요 지금 값 하나 넘어간다라는 거 아실까요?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에 뭐가 필요하다라는 걸 아셔야겠어요? 하나의 최소한의 공간이 있어야 된다라는 걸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있어야 되고. 자, 근데 요거랑 뭐가 같아야 돼요? 얘가 지금 재정의 하려고 하는 거, overriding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Override 하려고. 자, 그러면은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작성이 돼야겠죠. 자, 그리고 얘가 일을 할 때 뭐 사용자명 칼 작동, 사용자명 활 작동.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실행을 시켜주면 어떻게 나오나요? 음, 잠시만요. 잘못 썼죠. 얘 지금 문자잖아요. 여기까지는. 그쵸? 그리고 변수랑 합쳐줘야 되니까 플러스 여기도 이렇게 돼야겠죠? 자, 이렇게 시키면은 무조건 자, 여기는 자, 홍길동 활작동, 홍길동 칼작동 이런 식으로 뜨죠. 자, 지금 저 홍길동이라는 이름은 뭐예요? 가짜 이름인 거죠. 제가 임의로 지금 집어넣은. 자, 근데 우리 아까 전에 이름 어떻게 가지고 왔었죠? 요렇게 가지고 왔던 거 기억나실까요? 자, 그러면은 보내줄 때 어떤 이름을 보내주면 돼요? 요 이름을 지금 보내주면 되겠죠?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이름 그 자체 그냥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칸이 되고 어떨 때는 칸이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되시는 거고, this점 같은 경우에는 뭐 생략해도 되니까 이렇게 붙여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켜보면 칸은 활작동, 칸이는 칼작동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이전에 있는 그 공격으로 해서 작동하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렇게 푸실 수 있습니다.